오늘은 몬스터헌터 월드에서 돈을 쉽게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장비 변경 이쪽으로 오시면요, 여기 세 번째 장, 강도 복장이 있죠? 이거를 얻으셨으면은 돈을 빨리, 빨리 벌 수가 있습니다. 이거를 착용해 주시고요. 퀘스트는 자유에서 하위는 너무 약하니까 하위는 건너뛰고 상위 별 여섯 개짜리를 들어가서요, 가장 만만한 도스쟈그라스 사냥을 시작합니다. 자, 들어왔습니다. 자, 흔적으로 안내 시작. 얘가 금 같은 걸 떨궈요. 비늘 같은 걸 떨구는데 그게 다 돈이기 때문에, 자, 강도 복장이 여기 있죠? 도스 자그라스를 만나게 되면 강도 복장을 입고 패게 됩니다. 자, 거의 다 왔네요. 자, 입어주시고요. 자, 도스 자그라스를 패주시면 됩니다. 그럼 강도 복장을 얘를 패면 돈이 많이 나옵니다. 저렇게 막 돈 같은 게 막 떨어지죠? 근데 왜 쟤 벌써 도망가냐? 자그라스의 유물. 자, 이거를 먹어주시면 됩니다. 자, 다시 패러 가죠. 삥 뜯으러 갑시다. 돈 내놔라. 어이구? 이 강도 복장을 입으면요, 어? 뭐 하는 거야 지금? 강도 복장이 벗어질 때까지 패면은 얘가 거의 다 죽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뽕 뽑을 수 있는 몹이기도 하고요. 얘가 상위에서는 가장 만만하죠? 그래서 빨리빨리 돈을 벌 수가 있으니까 그냥 우리는 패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후드려 패줍시다.
도망을 갔네요. 요 떨어진 거 반짝반짝거리는 것들 있죠? 도스 자그라스의 유물들, 첨해석이 가리는, 가리고 있는데, 아이고 아이고, 이 도스 자그라스의 유물들을 먹어주시면 됩니다. 저 밑에도 있죠? 큰 비늘, 예쁜 비늘 막 여러가지 나오죠? 자, 다시 패러 갑시다. 삥 뜯으러 갑시다. 얘를 이제 마지막으로 처리해서 퀘스트를 완료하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자고 있나요? 자, 깼습니다. 이렇게 깨고 집에 가서 매각을 통해서 먹은 아이템들을 팔면 됩니다. 자, 오 분 정도 걸렸네요. 자, 오 분에 지금 만 팔천 원으로 들어왔으니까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. 자, 돌아왔습니다. 아이템 박스에 가셔서요. 세 번째 아이템 확인 매각을 누르시고요. 여기서 알투, 알투 두 번 누른 다음에 여기 소재가 있죠? 자, 제일 뒤 칸으로 가줍니다. 그러면 자, 여기 황금 아이템이라고 있죠? 가로치고 황금 아이템 노란색 글씨로 표시되어 있는 거, 이거를 전부 다 팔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요것도 전부 다 매각으로 팔아주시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전부 다 팔았죠? 그러면 만 팔천 원으로 들어왔는데 지금 칠만 오천 원이 생겼습니다. 굉장히 많이 벌었죠? 만 팔천 원으로 들어갔는데 퀘스트 완료 보수와 매각을 통해서 칠만 오천 원이라는 돈이 생겼네요. 오 분 만에 이렇게 많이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. 이거를 노가다를 반복을 해서 돈을 많이 불려놓을 필요는 없고, 하다가 돈이 모자른 부분에 한 번씩만 해주시면 아주 꿀팁이겠죠? 구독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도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.